안녕하세요. 광고 모델과 유튜버로 활동 중인 레드망고입니다. 여러분들께 간질간질 발무좀에 바를 수 있는 알로에 쿨링 크림을 집에서 만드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. 발톱 무좀에도 이제 제가 바르실 수 있는 그 에센셜 오일을 소개를 해드렸는데, 사실 발에 각질도 생기고 막 간질간질하기가 다른 때보다 이 여름철에 집중적으로 좀 이렇게 많이 간지러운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그래서 각질 생기셨을 때 조심하셔야 되는데, 이 발을 관리하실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건데, 제가 여기다가 알로에를 담아왔어요. 알로에를 담아왔는데 알로에가 이게 한 10ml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산뜻해 보여요. 보이기도. <laughs> 이 제형에다가 알로에가 굉장히 산뜻하고 그리고 항염작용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발에 바르셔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피부가 화끈거리거나 그리고 밖에서 그을거나 할 때도 알로에 많이 바르시잖아요. 발이 간질간질 하실 때 씻고 나오신 다음에 발라주시면 돼요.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, 보통 약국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는 또 용량이 적고, 또한 그것도 사용하시면서 이 제품도 같이 사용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해 봤거든요. 이 에센셜 오일을 10%가량이니까 1ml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 10ml에 이제 알로에가 있고요. 여기다가 이제 30방울, 둘, 셋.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잘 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사용하실 때 얼굴에 트러블 나시는 경우 있잖아요. 이 티트리 에센셜 오일도 들어있고 알로에가 굉장히 산뜻하기 때문에 트러블 부위에 이거를 발라주셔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트러블이 좀 사그라들고 굉장히 시원하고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soothing 크림 요거를 이제 발 막 간지럽고 무좀 때문에 막 긁으시잖아요. 그럼 그 각질이 막 떨어져갖고 굉장히 집안의 다른 분들한테 옮기기도 하고 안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간지럽고 무좀이 생겼을 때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. 그럴 때는 이 제가 말씀드리는 발무좀에 바르실 수 있는 쿨링 크림을 발라주시면 됩니다. 간지러우신 부위에 해갖고 편하게 발라주세요.
편하게 이제 발이다 생각하고 굉장히 시원해요. 이렇게 관리를 꾸준히 해주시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거든요. 또한 꿀팁을 또 알려드리자면은 수건 같은 경우에는 발수건 그리고 발수건은 따로 써주시는 게 좋고요. 발톱깎이, 손톱깎이도 따로따로 사용해주세요. 왜냐하면 발톱에 있는 균이 이제 손톱으로 옮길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따로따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여러 가지 무좀에 관련된 천연 케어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다른 영상에서도 이제 발톱 무좀에 관련된 천연 케어가 또 있고요. 그리고 발 스프레이, 발무좀 스프레이도 있어요. 그러니까요, 여러분들 이 방법들을 활용하셔서 무좀에서 빨리 <laughs> 나오셔서 또한 즐거운 생활 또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시고 또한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릴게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